안녕하세요, 문화입니다. 오늘은 자, 여기 교회에 와봤는데요. 강아지 세 마리를 오늘 잠시 찍어볼라 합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 중에서 얼룩무늬 바둑이 있잖아요. 바둑이 개는 지금 굉장히 많이 짖는 놈입니다. 제 안녕한 분은 2학년에서 지금 3학년으로 올라가는 누나입니다. 야야 하지 마세요. 자, 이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가 좋네요. 우리의 교목 소나무. 자, 그리고
저기 한 마리 또 있다.
저기 두 마리가 또 있네요.
어디?
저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어씨, 귀여워.
제가 제일 귀엽네요. 제가 거의 제일 귀엽네요.
있잖아.
저기 하얀색이고 저쪽에 한 마리 더 보이는 것 같은데. 저쪽에 얼룩무늬 한 마리.
쟨 죽은 것 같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목줄에 물려 있으니까. 오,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개가 아니라 고양이인 것 같네요. 개가 아니라 고양이인 것 같네요.
여기 또 집 있는데? 두 마리 여기 사는 거 아니야?
저 모가 아닌가요?
야, 얘네 목줄.
저게 모가 아닌가요?
얘 뭐야?
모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뭐지 이건?
야, 근데 있잖아. 쟤네들 목줄 물려 있어서 우리 안 물 것 같은데?
응, 못 물죠. 근데 가까이 가면 목줄 갑자기 좀 <laughs> 늘리면은 그렇겠죠.
야, 아까 그 하얀색 있어?
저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에 저기 있음.
계속 우리 본다.
저기 있는데요.
목줄 묶여 있어?
몰라. 목줄 묶여있지 않다. 고양이군요.
가져가라고.
고양이였습니다.
저기 있다.
물진 않는 굉장히 엉덩이 꼬리를 실룩이는 놈입니다.
쟤네들인가?
다른 놈들도 한번 볼게요. 계속 쳐다보네요. 제가 1번, 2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만 2분이 다 돼갖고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